지난주에 이어서 다윗의 승전가, 다윗의 감사의 찬양과 고백이 오늘 본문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지난주에는 뭐라고 했죠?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여호와야말로 나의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방패시고 구원의 뿌리시고 높은 그 망대시고 도피처십니다. 도피성이십니다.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은 뭐라고 합니까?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습니다. 이십오 절도 보십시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갚으셨습니다. 이십칠 절 이하도 보십시오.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나이다. 이어지는 이십팔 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는 살펴서 낮추십니다. 이것은 다 여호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여호와 하나님의 공평하심에 대한 다윗의 감사입니다. 다윗의 고백이고 찬양입니다. 정말 다윗은 늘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확신하며 산 사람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 대해서도 또 압살롬을 비롯한 여러 반역자들에 대해서도 자신이 직접 심판하거나 처단하는 일을 삼가고 끝까지 그 처분을 하나님께 맡긴 것도 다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누구든 반드시 행한 대로 갚으신다. 공명정대하게 처분하신다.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나서서 어떤 사건에 대해 판단하거나 자신이 직접 칼을 뽑아서 심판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가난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고 또 완전한 자에게는 당신의 완전하심을 드러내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으로 갚아주시고 사악한 자에게는 또 그런 자들이 받아 마땅한 벌을 내리시는 절대 공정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이심을 조금도 의심치 않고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언제나 자력구제를 자제하고 삼가고 모든 판단과 심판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그야말로 행한 대로 갚아주십시오. 완전한 자에게는 당신의 완전하심을 드러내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당신의 깨끗하심을 드러내 주십시오. 사악한 자는 또 그런 자가 받아 마땅한 벌에 처해 주십시오. 다윗의 기본 입장은 항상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 공의로우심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시다. 공의로운 분이시다. 절대 나를 억울하게 하시지 않는 분이시다. 여러분, 말이 쉽지 이게 <clears throat> 정말 가능할까요? 자신에게 힘이 없고 권력이 없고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면 모르지만 다윗은 지금 옛날 군주시대의 왕이잖아요. 모든 권력이 다윗에게 지금 보장되어 있잖아요. 다윗의 손에 지금 심판의 칼이 들려져 있잖아요. 다윗에게는 군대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자기가 직접 선악을 판단하거나 심판하지 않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다? 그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성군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성군으로 믿잖아요. 성군으로 추대하잖아요. 이스라엘 국기에 별 있잖아요. 다비드의 별 아니에요. 다윗의 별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가 때로 남에게 부당하게 당하거나 불이익을 겪거나 또 남이 내 신변에 어떤 위해를 가할 때 어떤 생각을 합니까? 법보다는 내가 직접 실력으로, 물리적으로 심판하고 싶죠. 그런 생각이 꿀뚝같이 생깁니다. 그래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자력구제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직접 나서서 판단하고 자기가 직접 나서서 심판하면 안 됩니다. 법에 호소해야죠. 그래도 법에 호소해야 합니다. 법에 맡겨야 합니다. 자기가 직접 해결하겠다고 나섰다가는 도리어 내가 처벌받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윗처럼 모든 사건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겠다고 나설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은 분이 그냥 끓어오르고 억울한 생각에 밤잠 자기가 힘들지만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처분해 주십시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우리가 법에 호소를 해야 되듯이, 물리적으로 자력구제하겠다고 나서서는 안 되듯이, 우리 믿는 사람들은 모든 경우에 하나님이 개입하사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고 처분해 주십시오 하고 맡겨야지, 내가 직접 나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실력을 행사하겠다고 해서는 신앙적이지 않다는 거죠. 법에도 호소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법이 전부라거나 법이 이 세상 정의의 최후 보루라고 믿지 말고 궁극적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이 문제를 가장 공정하게, 공평하게, 공의롭게 처리를 하시고 해결하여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의탁하라는 거예요.
다윗은 언제나 그랬습니다. 일국에 잘 나가는 왕으로서 권력도 있었고 또 백성들의 온갖 송사를 자기가 직접 주재하고 관장도 했지만 그는 한 번도 자신이 진정한 재판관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재판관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재판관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모든 문제에 대한 판단과 원수들에 대한 궁극적인 심판을 오직 자기는 하나님께 맡겼노라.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이 가장 공의로우신 판단을 내려주셨다고 감사하며 지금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믿음, 이런 고백, 이런 하나님 찬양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마지 않습니다. 또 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두움을 밝히시리이다. 이어지는 삼십 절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전, 어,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 넘나이다. 삼십사 절도 보십시오. 삼십사 절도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마지막 삼십칠 절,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칠 절도 보십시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이게 다 여호와가 나의 등불이 되사 내 앞에 어두움을 밝혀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고백이고 진술입니다. 길이 어두우면 뛰기는커녕 걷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나의 등불이 되사 내 길을 밝히시면 뛰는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난다고 합니다. 다윗이 그랬잖아요. 성벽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 여호와가 나의 삶에, 내 인생에 진정한 등불이시라는 고백 참 소중하고 위대합니다. 등불 없는 길을 한번 내가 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칠흑 같은 밤에 랜턴도 없이 내가 지금 험한 산길을 걷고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무사하겠습니까? 도시에서도 시각장애인들이 인도를 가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비록 밤길이라고 해도 조명만 환하면, 조명만 비치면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등만 있으면 누구든 밤에도 안전하게 보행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여러분들도 주님을 등불로 삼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의 행보도 절대 미끄러지거나 실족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달리고 높은 성벽을 뛰어넘고 삼십칠 절 말씀처럼 보폭을 크게 넓게 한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에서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주의 말씀이. 맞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또한 우리 발의 등이고 우리 삶의 여정의 빛입니다. 내가 말씀과 더불어 살면 절대 실족하지 않습니다. 입으로는 말씀과 더불어 산다고 하지만 실제는 그렇게 못 사니까 우리가 자주 실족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두우면 우리가 늘 사는 내 집에서도 방 안에서도 몇 발짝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디에든 이마를 찢습니다. 빛이 절대적입니다. 반드시 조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빛이 있으면 주님의 말씀을 내 길에 빛으로 삼으면 절대 뛰어도 엎어지지 않습니다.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그야말로 뛸 수도 있고 성벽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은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오 절은 너희가 다 빛의 아들들이요 음, 낮의 아들들이라고 했습니다.
올해는 어두움 속에서 살지 맙시다. 빛 없이 걷는 사람들처럼 엎어지거나 자빠지지 맙시다. 하나님을 빛으로 삼고 주님의 말씀을 발의 등불로 삼아서 누구보다도 안전한 길을 갑시다. 누구보다도 반듯한 한 해를 삽시다. 그래서 우리도 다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빛되심과 말씀의 등불됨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